영어를 사랑하는 모든 해커스톡 영어 가족 여러분, 안녕하세요. 해톡지기입니다. 지난주 알려드렸던 유튜브 꿀팁 실제로 한번 사용해 보셨나요? 정말 유용하죠? 지난주에 유튜브 기능에 대해서 알려드렸다면 이번 주는
그래서 해커스톡 유튜브에서는 무엇을 배울 수 있는데?
에 대한 답을 알려드릴게요. 먼저 이 영상은 이런 분들께 추천드려요.
나는 영어 공부를 이제 막 시작하려고 하는데 어디서부터 어떻게 시작해야 될지 모르겠어서 막막해.
해톡지기가 알려드릴 테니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차근차근 따라와 주세요. 그러면 오늘도 해커스톡 사용설명서 시작합니다. 영어 공부를 하기로 마음을 먹었으면 가장 먼저 무엇을 해야 할까요? 현재 본인의 영어 실력이 어느 정도인지 점검을 먼저 해봐야겠죠? 그렇다면 레벨 테스트는 어디서 할 수 있냐고요? 맞아요. 해커스톡 사이트에서 무료로 테스트해볼 수 있답니다. 그럴 줄 알고 해톡지기가 레벨 테스트로 연결되는 링크를 미리 준비해뒀다고요. 영상 우측 상단의 링크를 콕 눌러주세요. 그러면 바로바로 시작해볼까요?
Hey, about going to the pool tomorrow?
Yeah? What about it?
I can't go. Can I take a rain check?
우선 여기까지 풀어보셨는데 어때요? 해볼만한가요? 레벨 테스트 전체 문제와 결과는 링크에서 확인하실 수 있어요. 링크로 넘어가서 테스트해보신 뒤에 다시 영상으로 돌아와 주시면 됩니다. 해커스톡 사이트 내의 레벨 테스트는 문법, 회화, 청취, 작문 등 다양한 방면의 문제를 통해 여러분의 영어 실력을 분석하고 제공해드리고 있는 만큼 신뢰도가 높은 사이트랍니다. 생각보다 헷갈리는 문제가 많아 당황하셨다고요? 괜찮아요. 사실 많이 맞추는 것은 전혀 중요하지 않거든요. 본인의 실력이 어느 정도인지 파악하는 게 중요하기 때문에 솔직하게 내 실력을 점검해 보는 게 좋아요. 테스트를 모두 마쳤다면 이렇게 결과를 확인해 볼 수 있어요. 해톡지기는 레벨 5네요. 레벨은 총 5개로 나누어져 있어요. 여기서 잠깐! 영상 소개 전 레벨 테스트를 진행한 이유. 레벨별로 수준에 맞는 강의를 소개해드리기 위해서였는데요. 눈치를 채셨을까요? 레벨별 강의 추천은 총 2편으로 진행될 예정이에요. 오늘은 그 첫 번째 편, 레벨별 유튜브 강의 추천입니다. 레벨 1이 나오신 분들께는 영어의 기초인 어순을 배울 수 있는 자동발사 단어장 영상을 추천드려요. 단어장 영상들은 특히 교재와 함께 학습하면 효과가 배가 되는데요. 교재를 먼저 학습한 뒤 단어장 영상으로 복습을 해주시면 된답니다. 여러 번 복습하고 소리내 따라하다 보면 그 내용이 완전 내 것이 될 거예요.
영어의 기초에 대해 어느 정도 익숙해지셨다면 제니리 선생님의 기초 패턴 말하기 시리즈를 학습하시면 되는데요. I'm on 과 같이 기본이 되는 패턴 문장에 제니리 선생님의 설명이 더해져 패턴들이 알아서 머릿속에 쏙쏙 들어온답니다. 또한 100강까지 업로드되어 있어 하루에 한 강씩 100일 챌린지를 도전해봐도 좋을 것 같아요. 기본적인 어순과 패턴에 대해 익히셨다면 이제 발음 실력을 레벨업할 차례! 안젤라 선생님의 발음대로 말해 시리즈를 추천드려요. TH나 L, R 발음처럼 특히 헷갈리는 발음을 선생님과 함께 쉽게 배울 수 있고 단어와 예문을 함께 학습하기 때문에 확실히 발음을 익힐 수 있답니다. 레벨 2가 나오신 분들께는 레벨 1에서 추천했던 제니리 선생님의 기초 패턴 말하기 시리즈를 한 번 더 추천드리는데요. 이번에는 학습한다의 느낌이 아닌 복습한다는 느낌으로 가볍게 들어주세요. 그 다음 비타민 영어 시리즈로 내용들을 한 번 더 탄탄하게 복습해보는 거예요. 기초 패턴들에 대한 복습이 모두 마치고 난 뒤에는 여행 영어 시리즈로 실전 영어 표현을 연습해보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간단하고도 쉬운 영어 표현들이지만 정말 유용한 표현들로만 구성되어 있어 해외여행에서도 요긴하게 사용할 수 있어요. 마지막으로 발음 학습은 제니리 선생님의 한 끗 차이 영어 발음 시리즈를 추천드리는데요. 안젤라 선생님 발음대로 말해 강의로 기본적인 발음 방법에 대해서 익혔으니 한 끗 차이 영어 발음 시리즈에서는 실제로 단어에서 어떤 발음 차이가 있는지를 확인해 보는 거예요. 다음으로는 중간 레벨이죠. 레벨 3의 영어 가족 여러분들께는 10분의 기적 패턴으로 말하기 교재를 추천드립니다. 해커스톡 유튜브에는 이 패턴으로 말하기 교재를 활용한 강의가 정말 많이 있어요. 첫 번째로는 10분의 기적 패턴으로 말하기 시리즈가 있습니다. 제니리 선생님의 친절하고 쉬운 설명으로 학습할 수 있어 패턴으로 말하기를 처음 학습하실 때 추천드려요. 패턴 시리즈도 100강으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요. 기초 패턴 시리즈처럼 하루에 한 강씩 100일 챌린지를 해보아도 좋겠네요. 강의를 시청한 후에는 복습도 해야겠죠? 새벽 영어 배달 시리즈와 미국인이 가장 많이 쓰는 영어 표현 시리즈로 복습할 수 있어요. 해톡지기는 다른 일을 할 때도 복습 영상을 라디오처럼 켜놓기도 하는데요. 영어가 귀에 익어서 정말 좋더라고요. 아니 근데 패턴 영어만 학습하려니 뭔가 재미있는 게 땡긴다고요? 그때 추천하는 강의가 바로 안젤라 선생님의 번역기도 모르는 진짜 생활 영어 시리즈입니다. 실생활에서 사용하는 표현들 중에는 딱 떨어지게 번역되지 않는 아리까리한 표현들도 있잖아요. 이러한 표현들에 대해서 학습하는 재미있는 강의랍니다. 추천드려요. 한 단계 더 level up! 레벨 4 영어 가족분들께 추천드리는 교재는 바로바로 10분의 기적 아는 단어로 말하기입니다. 우리가 이미 알고 있는 단어는 참 많은데 문장으로 어떻게 말해야 할지 모르겠다면 아는 단어로 말하기 교재를 적극 추천드려요.
해커스톡 유튜브에는 아는 단어로 말하기 단어장 시리즈가 있으니 교재나 인강 학습 후 단어장 시리즈로 복습하면 좋을 것 같네요. 그리고 하나 더 추천해드리고 싶은 시리즈는 10분의 기적 케바케 골라 말하기 시리즈입니다. 나 칼퇴 예정, 과찬이세요 같은 일상생활에서 많이 쓰이는 패턴들을 생생한 원어민들의 롤플레잉과 함께 공부할 수 있어요. 케바케 시리즈는 하나의 상황에서 사용되는 상반되는 두 표현을 학습할 수 있는데요. 100강을 100일 챌린지로 학습한다면 하루에 두 개의 패턴을 익힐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레벨 4라면 영어 기본기는 어느 정도 다졌으니 다양한 응용 표현에 대해서 배워보고 싶으실 텐데요. 마침 해커스톡 유튜브에 재미있는 시리즈가 많이 있답니다. 안젤라쌤의 영어로 말해봐 시리즈와 장종훈쌤의 영어가 빛나는 날의 영빛날 시리즈를 추천드립니다. 영어로 말해봐 강의는 시즌 1, 2로 구성되어 있어요. 선생님과 표현을 학습하고 복습도 해볼 수 있는 알찬 영상이랍니다. 영빛날 시리즈는 until과 by의 쓰임새 차이, for과 during의 미묘한 차이점 등 단어가 문장에서 어떤 뉘앙스인지에 대해 배울 수 있어요. 평소에 똑같은 뜻인데 왜 이 상황에서는 이 단어만 쓰는 건지 궁금하셨던 분들, 영빛날 시리즈를 강력 추천드립니다. 와우, 드디어 마지막 레벨, 레벨 5인데요. 레벨 5 영어 가족분들은 이미 어느 정도 영어 기본기가 있으니 영어 기본기를 점검하면서도 더 향상시킬 수 있는 케바케 골라 말하기 시리즈를 추천드린답니다. 케바케 골라 말하기 시리즈는 레벨 4에서도 추천했었죠? 레벨 4에서 케바케를 흘러가듯이 학습했다면 이번에는 빈칸 퀴즈 정답을 맞춰가면서 한 번 더 익히는 방법으로 학습해보시는 것을 추천드릴게요. 응용 표현도 배워봐야겠죠? 실생활에서 자주 쓰이는 표현, 그 중에서도 따끈따끈한 요즘 쓰이는 표현들에 대해 배울 수 있는 시리즈를 추천드릴게요. 바로바로 장종훈쌤의 영어야 종훈해 시리즈와 밀착 영어 시리즈입니다. 마지막으로는 연태음쌤의 AP 뉴스 강의를 추천드려요. 실제 영어 뉴스를 직접 듣고 dictation 해보며 대화문이 들리는지 체크해본 뒤 선생님이 설명해주시는 발음 법칙과 함께 공부해볼 수 있어요. 리스닝 실력도 키우고 발음 실력도 키우고 완전 일석이조죠? 자, 여러분, 오늘은 영어 실력을 점검하는 레벨 테스트부터 레벨별 유튜브 강의 추천까지 해보았는데요. 어떠신가요? 영어 공부하고 싶은 열정이 막 타오르지 않나요? 결심한 그대로 오늘부터 해톡이랑 함께해요. 오늘 소개해드린 영상은 바로 시청하실 수 있도록 설명란에 링크를 모아두었으니 참고해주세요. 그러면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모든 영어 가족들이 더 쉽고 간단하게 영어를 학습하는 그날까지 해톡지기가 함께할게요. 또 모든 댓글은 매일 꼼꼼하게 읽고 있으니 영어 회화에 관련된 다양한 질문들이나 궁금한 점, 하고 싶은 말은 언제든 댓글로 남겨주세요. 그러면 다음 시간에 더 유용한 영상으로 만나요. 안녕!